안녕하세요. 조명 켰어요. 에핑판다입니다. 제가 오늘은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다 합쳐서 봉투까지, 봉투비 그거까지 7,350원? 아, 모르겠어요, 근데. 이거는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이거 요술모래 세트라는 건데 모양틀 3개 포함인데요. 이게 뽀송이 모래 아니고 요술모래예요. 뽀송이 모래는 제가 홈플러스에 가면 살 거고요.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. 가격은 1,500원인가? 그럴 거예요. 저 아는 데에서 샀고요. 근데 이게 처음에는 손에 이렇게 묻더라고요. 어떻게 안 손에 묻어서 이게 이렇게 손에 묻는데 계속 만져보면 손에 안 묻더라고요. 느낌 되게 좋아요. 1,500원으로 싸게 살 수 있어서 좋아요. 뭉쳐볼게요. 이거 모양들 한 개 해볼게요. 이렇게. 저 키넥 그거, 아, 아니면 뽀송이모래 가고, 뽀송이모래도 묻더라고요, 손에. 키네틱 샌드인가? 그것도 안 묻는 건 아닌데, 살짝 묻는데요. 해볼게요. 하이. 저 이거 되게 신기했어요. TV 소리 들린다면 양해 부탁드릴게요.
빨대 좀. 안 돼. 엄마. 엄마, 빨대 그냥 먹어. 와봐.
네, 이게
묻혔어, 왜 목에? 어? 목에 다 묻혔어, 뭐? 일로 와봐. 뭐 다 묻었어?
묻은 거 아니야.
아니, 아, 점 말고 하얀 색깔이야.
점이야.
밖에 소리 들린다면 양해 부탁드릴게요. 다시 말할게요. 이거 진짜 좋아요. 이거 잘 어울려요. 일단은 이거 1,500원 주고 샀고요. 다 합쳐서 얼마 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. 공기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거 착불. 착불 게 300원, 500원, 500원일 거예요. 500원. 이건 350원. 네, 이렇게 샀고요. 그 다음에 이 클레이는 덤으로 주셨어요. 애니 매직 클레이인데 저 이거 처음 만져보거든요.
이게 아이클레이랑 비슷한, 뭐야, 아이클레이랑 비슷하다고 하는데 진짜 신기해요. 이게 처음엔 되게 딱딱했어요. 이게 바로 이렇게 늘어지지, 이렇게 안 늘어지고 이렇게 됐어요. 이건 제가 재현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 점도 굳었구나 해서 그냥 제가 만졌더니 이렇게 말랑말랑해지더라고요. 이거 뜨거운 물 넣고 섞으시면 돼요. 그러면 아마도 엄청 말랑말랑해질 거예요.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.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 점도 샀고요. 이제부터는 소프트 클레이고요. 제가 좋아하는 색깔만 샀어요. 진짜. 근데 이게 보노보노 소프트 클레이인데요, 저는. 근데 이게 보노보노랑 그냥 소프트 클레이랑 보노보노 소프트 클레이랑 똑같을 거예요, 아마. 저도 잘 모르겠는데 한번 소개해볼게요. 저 좋아하는 색상 4개 샀고요. 이거 한 개에 500원이에요. 저는 이거 4개 들어있는데 4,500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따로따로 파는 게 있더라고요. 저 주황색이에요. 이거 형광 주황나인데 진짜 원래 아이클레이 사달라가 이거 산 거. 이거 진짜 말랑말랑하고요. 양도 저 생각에는 많이 들어있어요. 500원인데 이게 500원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. 진짜 말랑해요. 말랑말랑해요. 아, 덜 밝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저거 이 정도밖에 안 했었죠? 이 정도 해드릴게요. 진짜 밝아요. 아, 진짜 색이 밝고 진짜 말랑말랑해요. 좋아요. 소프트, 보노보노 소프트 클레이 저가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 보라색하고 민트인데 민트는 안 팔더라고요. 네, 이거 또 되게 좋아요. 2차 이렇게 다 달라붙어요. 말랑말랑했다. 이것도 색이 밝고 이렇게 잘 늘어나요. 저 액계 다 그거밖에 안 돼요. 그 아이폼을 샀는데 아이폼 액계만 있고 그 아이클레이나 소프트 클레이 액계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샀어요. 이거 빨강 이거 다 500원이에요. 이건 만졌었는데 버스 타면서 이거 엄마랑 갖다 왔어요. 이렇게 있죠. 은행동에 있는 거예요. 저 성남에 사는데 은행동. 이것도 색이 진짜 밝아요. 이거 이렇게 해도 밝고 이렇게도 밝아요. 이것도 잘 내려가고 엄청 말랑말랑해요. 다 말랑말랑해요. 굳지 않고. 근데 이건 약간 굳어 있었는 것처럼 보였는데 안 굳어. 이거는 마지막으로 하얀색. 네 가지 색상. 저 진짜 하얀색. 저 이거 2층에 게도 잘 만들어지고 이거 색 섞어, 엄마야. 엄마야. 죄송합니다. 색 섞어서 색 만들 수 있어요. 하얀색이랑 보라색을 섞으면 연보라색 되고 하얀색이랑 빨강색 섞으면 그 핑크색 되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진짜 말랑말랑해서 강추. 다 강추예요, 다. 근데 요거는 계속 문질러 줘야 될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후기를 마쳤어요. 네. 지금 8분 3초가 지나고 있네요. 네, 그러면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이거 저 영상 다 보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악플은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잡담 많았어요. 저 생각이 좀 그런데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그러면 이제 이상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